네, 페어플레이를 위해서 문성식 경기위원이 사전 룰 미팅을 갖고 있습니다.
네, 경기 흐름과 방식에 대한 이해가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우리 룰에도 확실하게 익숙해져 있고요. 오늘의 첫 번째 티샷은 MSG가 맡았습니다.
오늘 경기는 alternate shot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초반 1번 홀부터 3번 홀까지는 개인 플레이로 시작하고요. 6번 홀 종료 시점에는 최하위 팀이 1차로 탈락하게 됩니다. 오늘 경기는 일라이트 컨트리 클럽 G코스에서 펼쳐집니다. 1번 홀은 파4 325m, 오른쪽으로 휘는 dogleg 홀입니다. 정확한 티샷 방향 설정이 중요하며 220m 지점의 landing zone만 잘 공략하면요. 남은 거리가 짧아서 파세이브가 수월해집니다. 오늘 핀위치는 앞핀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홀 왼쪽으로 좀 많이 당겨지는 경향이 있는 홀이기도 한데요.
네, 왼쪽 시야가 조금 넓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도영, 장진호, 최순철 선수가 1번 홀에서 맞붙습니다. 먼저 MSG의 최순철 선수의 티샷.
3번 우드로 티샷을 했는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왼쪽으로 당겨졌어요.
오!
카트 도로를 맞고 페널티 구역으로 들어간 것으로 보이죠?
네, 지금 나오는 게 보이지 않았어요.
이어서 우동골의 장진호 선수입니다.
자.
오, 샷.
Good shot, good shot.
네, 페어웨이를 잘 지켰습니다.
네, 좋습니다.
잘 친 샷은 치고 나서 표정만 봐도 알아요.
그리고 또 피니쉬를 오래 잡고 있죠.
그렇죠. 선수들도 그렇던데요.
네, 맞아요.
예. 화이팅! 페어웨이 한 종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남달라의 김도영 선수입니다. 사전 준비를 상당히 많이 한 선수인데요.
됐다.
샷! Good shot.
샷!
너무 멀리 쳤는 거 아이가?
아이고, nice.
아니, 너무 멀리 쳤는 거 아이가? 어?
번트 아닌가?
Good shot이라, 예.
잘 갔다. 쫄아가. 쫄아가, 씨. 번트 됐다. 번트 아이가.
한 8, 90 맞겠다. 됐다.
응. 앞에 뭐 추가 싶은데.
응?
도로 맞고 들어갔지 싶은데.
들어갔어.
아니다, 아니다, 안 들어갔다.
들어갔어.
도로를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요.
천천히, 천천히. 시간 충분하니까.
일단 보기로 막아보고 또 기회는 있으니까 다른 사람도 보기 치니까 괜찮아요.
실수는 다 나옵니다.
그래.
방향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컨택만 너무 생각해.
튀어나왔을 수도 있어. 저기 흙밖에 없어가지고.
차라리 들어가도 괜찮아.
우드 치가지고 방향이.
어? 나무 맞는 소리는 났거든요.
저기서 아니다.
나왔는갑다.
지정을 해줄 거거든.
우동골의 장진호 선수 두 번째 샷 85m밖에 되지 않아요.
샷, 샷, 샷.
방향이 좋은데요.
Good shot.
오, 백스핀.
와.
대단합니다.
Nice, nice, nice.
Good shot.
야, 프로의 샷이 나왔어요.
여기.
MSG는 페널티 구제를 받았고요. 이제 세 번째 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드롭을 했는데 공이 계속 흘러가서 replace를 한 걸로 보입니다.
김도영 선수 발끝 내리막 사면에서
됐다.
샷.
Nice.
샷, 샷.
아, 나가면 안 된다. 크다. 크지 않나?
됐어, 됐어, 됐어.
약간 컸어요.
네.
남은 거리에 비해서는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죠.
70m만 치면 되는데.
최순철 선수의 세 번째 샷입니다.
아.
자, 결과는요?
조금 왼쪽이네요.
네. 다행히 사면을 맞고 그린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MSG 선수들이 좀 나이대가, 연령대가 젊잖아요.
네.
그래서 연습 스윙 할 때도 보면 최신 드릴을 좀 <laughs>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최신 드릴이 뭔가요?
네, 끊어서 하는 약간 GG 스윙 같은 그런 드릴. 오, 올라왔어요.
조금 크게 핀 뒤로 많이 넘어왔습니다.
네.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아까 제가 여기 세컨 샷 때도 보니까 보통 이렇게 휘두르는 연습 스윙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끊어서 네, 부분별로 <laughs> 확실한 연습 스윙을 하시더라고요.
와, 그거 몰랐네.
그래서 좀 스윙 자체가 좀 트렌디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네. 그 왜 이렇게 lagging만 연습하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앉는 연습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저는 요거 하면은 꼭 shank 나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아무나 따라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자, 남달라의 김도영 선수입니다. 버디 펫. 조금은 먼 거리인데.
됐다. 아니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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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네, 거리감 괜찮았습니다.
네, 이 정도면 잘했습니다.
네, 김도영 선수는 상당히 긍정적인 선수예요.
이어서 최순철 선수 파펫이 남아있고요. 충분히 더 집어넣을 수 있는데요.
오, 좋네요.
잘했어, 잘했어.
아, 쉽게 벗어납니다. 그래도 잘했어요.
돌아가겠습니다.
보기로 마무리하는 MSG. 하지만 뭐 이제 시작입니다. 자, 우동골은 이걸 집어넣으면 첫 홀부터 MSG와는 두 타 차로 벌려놓고 시작할 수 있어요.
됐다.
장진호 선수 떨어집니다. 야, 첫 홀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는 우동골이네요.
Nice birdie. 자, nice birdie, nice birdie. 우동골! 네! Nice birdie.
기선제압을 합니다. 김도영 선수는 아우, 야, 이거 불안하게 들어갔어요.
아이고, 눈물에 벗어나네.
안정적으로 바로 출발합니다. 세 팀의 1번 홀 스코어가 제각각입니다. 1 언더 이븐 1 오버로 출발합니다.
이번 홀은 파4 353m, 거리보다는 방향이 더 중요한 홀입니다. 티샷이 멀리 나갈수록 좁아지는 페어웨이로 부담이 생길 수 있는데요. 안정적인 티샷만 들어간다면 세컨 샷은 훨씬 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핀은 중핀이어서요. 조금 벙커를 피한 위치에 있네요.
이번 홀에서는 김정원, 김규철, 김형일 선수가 맞붙게 됐고요. 이 홀도 티잉 그라운드에서 보면 오른쪽이 약간 블라인드로 보이기 때문에 우측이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지만 거기가 안전해요.
네.
김규철 선수의 티샷 볼까요?
우와, 씨.
갔다 이거는.
좀 당겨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밖으로 나갔어요. 자, 김정원 선수는요.
나가나.
약간 오른쪽 밀렸는데.
벙커 쪽 아이가.
오른쪽에 밀렸는데 괜찮을 것 같은데.
우측 벙커에 들어갑니다.
네.
벙커 쪽이다. 씨. 카메라 벙커 보고 있다. <laughs> 살아있으면 됐다.
네, 살아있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MSG 김형일 선수입니다.
괜찮을 것 같아.
샷!
괜찮을 것 같아.
자, good shot이 좀 뒤늦게 나왔는데요.
내가 어저께 그 자리 같아.
괜찮을 것 같아요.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
이야, 굉장히
넓어.
괜찮아.
네.
아슬아슬하게 생존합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 살짝 들어왔을 것 같아.
자, 우동골은 세 번째 샷을 했어요. Provisional 볼이죠. 그런데 이것도 결과가 좋지 않아요.
네, 페널티 구역으로 들어갔는데요. 공을 찾아도 플레이가 쉽지는 않겠어요.
이 홀이 왼쪽으로 당겨졌을 때 짧게 나가면 out of bounds고요.
아니, 왜 저기로 가지?
조금 길게 나가서 나가면 페널티 에리어입니다.
어이구. 파이팅! 보기로 최대한 막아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Oh my God.
네, 일단 볼은 찾아보는데 찾아도 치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야, 이 드라이브 치면 안 되는 코스네요.
그리고 MSG도 위기입니다. 쉽지 않은 위치에서 김형일 선수. 다행히 시야는 확보가 돼 보이는데요.
네.
Go.
괜찮은 것 같아요.
오, nice. 됐다.
네, 그린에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만
Nice, nice.
Nice, nice.
잘했습니다.
네.
On 됐.
그리고 벙커에서 남달라 김정원 선수.
오, 됐다. Nice. 아,
아, 벙커에 빠진 것 같아요.
아, 벙커 to 벙커군요. 우동골이 지금 위기를 맞고 있는 가운데 나머지 두 팀도 이 기회를 또 살리지 못하고 있어요.
보기 잘했어. 그러니까 이게 보약된다니까. 진짜 잘 막았어요. 아니, 퍼팅 뭐 당연히 티퍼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아, 나도 그래도 뭐.
아, 여기 못 올렸거든. 여기 보기거든. 근데 파 우리 동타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네. 모르는 거야. 아직 많이 남았어요.
첫 홀에서 타수를 잃었던 MSG이기 때문에 이번 홀에서 또 만회를 해봐야죠. 우동골 김규철 선수, 이게 다섯 번째 샷이에요.
Nice, nice. Nice.
오늘 초반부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티잉 구역에서 똑같이 왼쪽으로 두 번 실수를 했기 때문에 더 후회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유틸리티나 우드나 이런 거 써야 돼.
우동골이 5 on을 했고 MSG가 3 on 이제 시도하고 있고 3 on 했으니까
네. 네. 저거 집어넣으면 버디예요.
그렇죠.
저 정도 거리는 보통 넣으려고 치지 않나요?
그렇긴 한데요.
네.
대부분 평평할 때 <laughs> 노려보기는 합니다.
네.
아무래도 경사가 지금 조금 있죠.
이해지면 넣지 않습니까?
<laughs> 10개 치면 하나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MSG의 김형일 선수. 과연 버디를 노릴까요? 아, 노렸어요.
Nice 어프로치.
네, <laughs> 잘했습니다.
과감한 어프로치 잘 붙였습니다. 자, 우동골은 지금 표정이 좋지 않아요. 김규철 선수. 아, 이것도 많이 약했어요.
아, 카노 작아. 아, 참.
이 내리막 아이가?
길때 빼고 한번 더 봐라.
아, 오르막이 많습니다.
많다, 생각보다. 나는 많다.
이어서 김정원 선수 벙커 세이브를 노립니다.
아, 약해. 약하다, 약하다.
아, 힘이 있었으면 들어갔을 텐데 아쉽네요. 네, 우동골의 김규철 선수는 결국 트리플 보기 펫까지 왔습니다. 결국 2번 홀에서 세 타를 잃게 되는 우동골.
나이스, 됐어, 괜찮아. 어디, 어디, 어디. 괜찮아. 몸 다 풀었다, 몸 다 풀었다.
네, 동료 선수들이 상당히 그래도 격려를 해주고 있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김형일 선수는 파펫.
Nice! Nice 파.
MSG 두 번째 홀 파를 지켜냈습니다. 아직은 남아있는 홀이 많아요. 남달라의 김정원 선수는 한 타를 잃었고요. 자, 아직 모릅니다. 우동골만 2 오버파고 나머지 두 팀은 1 오버파 한타 차입니다.
3번 홀 파3 110m입니다. 짧은 거리지만 그린이 넓고 또 핀 위치에 따라 난이도 편차가 큰 홀인데요. 오늘은 우측에 위치하고 있어서 정밀한 거리 컨트롤이 필요한 홀입니다.
각 팀의 여성 선수들이 맞붙습니다. 권서영, 강현주, 이수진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 홀에서는 홀인원을 기록한 선수에게 맞춤 클럽 세트를 증정합니다. 먼저 MSG의 이수진 선수
땡겼다.
피칭 웨지를 선택했는데 당겨지면서 왼쪽.
Nice, nice, nice. 괜찮습니다.
우측이 페널티 구역이고요. 지금 또 슬라이스 바람이 살짝 불고 있어서 핀을 바로 공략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어 보이죠.
네, 남달라의 권서영 선수 볼까요?
자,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방향이 괜찮아 보이고요.
조금 좀 더.
아우, 좋습니다.
완벽한 결과입니다.
역시. 아.
자, 한타 줄일 수 있는 찬스예요. 전 홀에서의 보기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동골의 강현주 선수.
아, 좀 밀렸나?
아, 우측으로 간 것 같아요.
아, 우측은 위험한데 페널티 구역 방향이죠.
나 빼, 나 빼.
우동골이 계속해서 위기를 맞이하고 있네요.
이게 시합이면 있잖아요.
야.
평상시보다도 내가 더 천천히 친다기도 했잖아요. 빨라.
좀 빠르다.
더 천천히 쳐야 된다니까. 내가 느낄 때 느리다 정도 쳐야지만 내 평소 치는 샷하고 똑같이 된다.
알겠습니다.
네, 하지만 이 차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완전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laughs>
그한테 덕이잖아.
네? 충분히 덕인 것 같아요. 예.
결국은 페널티 구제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 MSG의 이수진 선수 먼 거리 버디 퍼트입니다.
오, 세다.
안 셀 것 같은데요? 괜찮은데요? 아, 조금 세네요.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오르막, 오르막 퍼트하면
확실히 지금 느린 그린에서의 거리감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나이스.
강현주 선수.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아, 그래도 날카로운 어프로치.
나이스.
마크 온다. 마크 해라.
이수진 선수 파펫. 자, 첫 번째 퍼트가 워낙 길었고 돌아오는 퍼트는 짧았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결국 한타를 잃었습니다. 보기로 마무리하는 MSG. 아, 이거 뭐 순위 경쟁이 혼돈 속인데요. 남달라의 권서영 버디 펫.
아, 약해.
아, 이게 조금 짧네요.
승기를 완전히 잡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자, 자, 자,
파를 기록했는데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어서 우동골 강현주 선수의 보기 펫. 네, 지금 따라잡아야 하는 입장인데 한타가 더 벌어졌어요. 우동골도 한타를 잃으면서 남달라가 1오버파로 선두를 달리고 우동골이 두 타차 3위입니다.
4번 홀부터 6번 홀까지는 in alternate shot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 공을 두 명이 번갈아 치는 방식으로 서로의 플레이 스타일 이해와 호흡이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첫 홀부터 세 번째 홀까지 개인전으로 선수들이 몸을 다 풀었습니다.
네, 4번 홀은 파5 459m입니다. 짧은 파5로 two on을 노릴 수 있는데요. 페어웨이가 내리막 경사하고 또 그린 주변이 좁아서요. 위험 요소가 좀 있는 홀입니다. 확실한 공략이 필요한 4번 홀입니다.
파5 홀이기 때문에 이글을 기록한 선수에게는 공인구 5도진을 제공합니다. 남달라는 여성 선수 권서영 선수에게 티샷을 맡겼습니다.
Good shot!
네, 3on을 공략한 전략일까요?
그런 것으로 보이죠. 일단은 티샷을 절대 죽지 않겠다라는 안정적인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정확성을 선택했습니다.
MSG의 최순철 선수 3번 우드네요.
오, 지금 좀 걱정이 되는데요.
자, 왼쪽으로 많이 당겨졌는데 괜찮아요.
네, 다행입니다.
드라이버를 잡지 않길 잘했네요.
네.
마지막으로 우동골의 김규철 선수는 드라이버 잡았습니다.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괜찮습니다. 잘 갔습니다.
네, 결과가 아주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예. 2번 홀에서의 뼈아픈 실수를 만회하고 있는 김규철 선수입니다. 몸 풀렸어요.
받는 대로 갔네.
아, 멘탈 잡았다. 나이스.
그리 터진 사람이 없지?
터지는 거는 아직 한 번도 못 봤는데. 왜냐면 다
좌측 보고 첫 보면 됩니다.
좌측은 거의 다 나와요. 왼쪽
4, 5, 6, 세 홀이잖아. 1, 2, 3.
이거 뭔데 파5야?
어, 파5.
오빠 아이언 좋으니까.
일단 오른쪽에 빵카가 있거든요.
어.
빵카 행위 결정하셔서 빵카 전 아니면 후.
어,
네, 그것만 결정하셔서.
일단 찍어보고.
네. 그러면 웨지 하면 되니까.
웨지 잘하고 퍼터 잘하고 난 좋아.
이게
나 잘 갔지?
응.
잘 갔다.
맞지 갔다.
내가 170 치면은 한 7, 80 딱 났겠다.
전형적인 도전과 보상의 홀이기는 한데 도전을 했을 때 결과가 그렇게 좋았던 적이 없었어요.
좋은 데 갔어.
세컨 치기 좋은 데로 갔다.
아이, 너무 살기랑 있다고 있는 거 지금.
아, 벙커가 딱 넘가가지고 그 물구멍 있는 데까지 딱 치면 된다.
일상은 상관이 많던데요.
아, 그치.
응. 저기 내가 제일 잘 갔네.
자, 세 팀이 각자 머릿속에 전략이 다를 텐데요. 남달라의 김도영 선수 230m 거리. 부드러운 스윙이었죠. 네, 안정적으로 서드 샷 위치를 잘 갖다 놨습니다.
오케이.
일단 뭐 전략대로 잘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MSG가 중요한데요. Two on을 노립니다.
샷!
자, good shot이 나왔고요.
Nice, nice.
왼쪽.
Nice.
어프로치 하면 돼.
네, two on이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네, 그린 주변까지 왔습니다.
잘 왔어요.
Nice. 나 nice 하면 해줘라.
본인은 조금 아쉬울 거예요.
예.
<laughs>
Nice, nice.
자, 그리고 우동골입니다.
175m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아, 충분히 two on 가능한 거리인데요. 그런데 오른쪽으로 밀립니다.
아.
도로를 맞고.
언니 볼 한 개 더 주세요.
우측 페널티 구역으로 나가고 말았어요.
결대로 보고 치세요.
자, 4번 홀입니다. 늘 그렇듯 이 4번 홀부터 alternate 방식이 시작되면서 참 많은 일들이 벌어져요.
맞아요. 지금 티샷은 너무 완벽했는데 세컨 샷이 우동골 팀 세컨 샷이 페널티로 나갔죠.
우동골이 지금 첫 홀 버디 이후에 두 번째 홀, 세 번째 홀 계속해서 볼이 나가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계속해서 위기를 맞이하고 있고 특히 4번 홀은 사실 정말 기회의 홀이었고 티샷을 너무 잘 쳐놔서 충분히 two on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게 또 페널티 구역으로 나갔습니다.
네. 네.
우동골, 오늘 정말 경기 안 풀리네요. 자, 그리고 남달라 권서영 선수.
됐어. 아, 됐어. 안 짜져, 안 짜져, 안 짜봐, 안 짜봐, 안 짜봐.
아우, nice.
세 번째 샷으로 버디 찬스 만들어 놨습니다.
안 짜봐, 안 짜봐.
오르막 버디 펫 남겨놨어요.
네.
우동골은 거의 모든 홀에서 지금 위기예요.
죄송합니다.
MSG.
아, 잘했다.
Nice approach.
아, 잘했다, 잘했다. Nice.
Nice, nice.
아, 내가 딱 좋아하는 거리야.
역시 버디 찬스. 두 팀은 3온을 해놨습니다. 우동골은 네 번째 샷.
Nice.
Nice on.
네, 잘했습니다.
Nice, nice.
그래도 파로 마무리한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김도영 선수.
Nice
아, 살짝 벗어나네요. 이것도 아쉬운 파예요. 충분히 한타를 줄일 수 있었는데 바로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MSG의 김형일 선수 버디 펫.
돌아.
아, 조금 많이 봤죠. 여기도 아쉬움을 남깁니다만 타수를 지켰습니다. 남달라와 MSG는 각각 파를 기록을 했고요. 우동골 장진호 선수 이 파펫이 떨어졌어야 되는데 한 바퀴가 너무 아쉽네요. 아, 실수가 있었습니다만 충분히 파로 막을 수 있었거든요. 우동골 아쉽네요. 이 홀에서 한 타를 더 잃으면서 우동골과 1위인 남달라가 세 타 차로 벌어졌습니다.
5번 홀 파4는 왼쪽에 페널티 구역이 크게 있고 페어웨이가 좁은 홀인데요. 세 팀 모두 이번에는 페어웨이를 너무나도 잘 지켰습니다.
아, 이 홀 어려운 홀인데 티샷을 잘 지켰어요. 우동골 두 번째 샷.
샷.
오늘 장진호 선수 플레이 좋은데요.
Nice on.
오, 거리는 딱 맞았네요.
이어서 김도영 선수 두 번째 샷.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좋습니다.
됐어.
네, 괜찮아요.
찬스.
마지막으로 MSG 이수진 선수입니다.
잘했다.
자, good shot.
셋, 스탑. 아, 크다.
이건 조금 컸어요.
괜찮아, 괜찮아.
네, 그래도 세 팀 모두 온그린에 성공을 했습니다.
MSG 김형일 선수의 버디 try.
슬라이스 라인이 조금 많아 보이는데요.
조금 더 과감했어야 되는데 애매한 거리를 남겼습니다.
아, 네. 이럼 다음 퍼트 좀 부담이 되죠.
우동골의 강현주 선수, 이것도 약해요. 사실 버디 퍼트는 조금 과감하게 지나가게 쳐줘야 되는데 선수들이 이 내리막을 많이 의식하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네, 이제 버디 찬스는 남달라에게만 남아있습니다. 김정원 선수 떨어집니다.
좋습니다.
아, 이건 뒷벽을 맞고 과감하게 쳤어요. 네.
아.
자, 이수진 선수가 이 파펀마저 놓치면서 너무나 아쉽게 한타를 잃게 되는 MSG입니다. 3퍼트로 타수를 잃게 되면 가장 속상하죠. 우동골.
오!
이게 뭔가요?
아깝습니다.
그야말로 어째 이런 일이.
아깝습니다.
1번 홀 버디 이후에 계속해서 타수를 잃고 있는 우동골입니다. 선두와는 벌써 5타차까지 벌어지네요.
넥센 세인트나인 우리 동네 마스터스 2025 18강 단골 탈락 팀들끼리의 어떤 <laughs> 불꽃 튀는 대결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야, 6강으로 가는 길목이 굉장히 치열한데 현재 5번 홀까지 마쳤잖아요. 최도현 리포터가 현재까지 상황 정리해 주시죠.
5번 홀까지 마친 현재 스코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동골이 5 오버파로 3위고요. 또 2위는요 MSG로 3 오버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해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남달라가 직전 홀에서 멋진 버디에 성공하면서 1위를 또 압도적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네. 으아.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뭐 장갑 벗을 때까지 모르는 게 골프잖아요.
와우. 그렇습니다.
네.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데다가 특히 요 운명의 6번 홀이 굉장히 또 잔인한 홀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또 이 세 팀이 모두 6강에 진출하지 못하는 탈락하는 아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도 어느 한 팀도 보내드리기 싫은데요.
네. 네네네. 네.
어쩔 수 없이 6번 홀이 종료된 시점에는 한 팀은 무조건 탈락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3위인 우동골팀.
네.
이 어찌된 일입니까?
네.
네, 지금 한 홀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또 우리 동네 마스터즈 이 프로그램 자체가 또 우리 스포츠맨십을
네. 그렇죠.
네.
또
마지막 홀의 짧은 파포기 때문에 방송 분량을 확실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야. 아, 방송 분량을 만들어준다는 얘기는 원온 쏘는 겁니까?
갑니다.
아, 역시 화끈한 모습.
와.
기대하십시오.
네.
네.
뭐 이제 원온 안 쏘면 사실 답이 없어요. 네.
그냥 아예 홀인원 해버리십시오.
예.
네.
예.
예.
<laughs>
자, 그리고 말이죠. 우리 MSG 팀.
네.
팀명 따라간다고 자꾸 이렇게 양념 역할 하실 겁니까? <laughs> 예.
아, 팀명이 맛소금입니다.
아, 맛소금입니까? <laughs>
사실 멘탈이 제일 중요한 팀인데 한 번씩 이제 멘탈이라는 게 아마추어다 보니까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데 이번부터 잡겠습니다.
네. 네네네.
멘탈을 확실하게.
자, 그리고 우리 선두를 달리고 있는 팀 만나봐야 되는데.
네. 네, 남달라 드디어 7번 홀로 진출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laughs> 지난 경기에서 7번으로 외쳐보는 게 꿈이라고 하셨는데 아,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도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네. 아, 예. 자, 하지만 아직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6번 홀 이제 운명의 홀이 시작됩니다. 중도 탈락의 서름을 누가 맛보게 될지 아니면 세 팀이 나란히 다음 홀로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넥센 세인트나인 우리 동네 마스터스 2025 가자!
가자!
6번!